그래, 잘 지냈니? 왜 요샌 집에 안 오니? 너네 큰어머니가 보고 싶어 하신다.
보고 싶은 건 제가 아니라 미유겠죠. 다른 사람은 몰라도 큰아버지는 제가 미유가 아니란 걸 아시잖아요.
그럼 집엔 아예 안 올 생각이냐?
바쁜 게 나아지면 들릴게요.
네가 그렇게 나가버리는 바람에.
그만!
미유야,
그 집에 갇혀있기엔 제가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이 빛나는 얼굴 널리 알려야죠. 큰아버지가 사주신 예쁜 옷 입고.
어디서 지내고 있니? 혹시 여자?
걱정 말아요. 누가 절 남자로 생각이나 하겠어요? 이렇게 아름다운데 안 그래요?
미유야.
걱정할 거 없어요, 큰아버지. 저는 앞으로도 쭉 큰아버지가 사주신 옷을 입고 아름다운 인형으로 살아갈 테니까. 괜히 만나서 마음에도 없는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. 그만 가볼게요.
미유야.
고마워, 사장님. 아니야. 생각해보면 사장님은 많이 해줬어. 형편없는 옷이긴 하지만 옷도 주고 구질구질하지만 방도 주고 맛은 없지만 가끔 요리도 해주고. <laughs> 오늘은 우리 못난이 사장님이 좀 예뻐 보이는데? 기분이다. 오늘은 은혜를 베풀어 열심히 일해주지. 어머, 무슨 소릴? 아름다움을 소유한 자는 일하지 않아도 좋다는 속담 몰라? 내 피부는 섬세해서 바람결에도 상하는데. 음, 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. 자, 촬영 장소로 날 안내하도록. 사장님, 내 이름은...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얼른 촬영하러 가자. 괜히 늦으면 우리 사장님만 욕먹잖아?